네, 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네이버랑 같이 펀딩을 했잖아요. 저 그 네이버랑 콘서트 한 거, 그거를 하면서 해피빈 펀딩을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, 그 펀딩 자체는 300%를 초과해가지고 펀딩을 성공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펀딩을 하는 김에 이 케이스를 저도 신청을 해서 받았습니다. 근데 재밌는 거는 전화가 왔었어요. <laughs> 요즘에 저처럼 이런 지갑 형식의 케이스를 하시는 분들이 잘 없대요. 그래서 이걸 진짜로 하실 거냐고 <laughs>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근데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케이스밖에 안 써서 이렇게 왔는데, 근데 너무 좋은 게 이게 이렇게 wallet 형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게 그림을 전체를 다 볼 수가 있잖아요. 이것도 그렇고. 근데 이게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는 그림을 요만큼밖에 볼 수 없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전체로 다 볼 수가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왜 이 케이스를 선택을 안 하시나 <laughs> 했는데, 아무튼 이거 자체가 저 때문에, 저 빼고는 이걸 케이스를 신청하신 분이 아무도 없대요. 그래서 이게 저한테만 존재를 하는 정말 세상에 하나씩밖에 없는 케이스입니다. 제 핸드폰이 갤럭시 20 플러스인데 그 케이스에 맞게 요것만 따로 제작을 했다라고 해요. 여기 보시면은 최승윤이라고, 제가 사인한 건 아니지만 되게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이 겉에도 이 가죽 느낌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, 안에가 사실은 저는 안에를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이 안에가 이 카드가 이렇게 딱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봉제 처리도 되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이게 카드가 잘 삐져나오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관상용으로 사놓은 건데 실제로도 좀 쓰고 다닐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, 이렇게 하니까 진짜 그냥 그림 같잖아요. 그리고 뭔가 금색 표현들도 금색처럼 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좀 중요한 자리를 가거나 할 때는 조금 이 케이스들을 좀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. 네. 뭐 별 내용 있는 영상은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케이스가 왔는데 이게 너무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펀딩은 아무튼 이게 종료가 되어서 이게 파우치랑 또 이런 케이스들을 판매를 했었는데 뭐 더 이상 추가 구매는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. 아무튼 제 유튜브 채널에서 보시고 구입을 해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펀딩이 300%가 넘게 종료가 되니까 너무 마음이 기쁘고 좋더라고요. 아무튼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세상에서 딱 하나씩밖에 <laughs> 없는 이 케이스 제가 앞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펀딩에 참여해주신 분들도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